딱 봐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네, 어, 클레르퐁텐 노트를 제가 두 권이나 이렇게 질러버렸는데, 저는 항상 이 무늬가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 이, 이 여자분, <laughs> 그리고 네, 이 여자분, 이 여자분, 네, 클레르퐁텐, 네, 여자분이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, 어, 자세히 보니까 지금 어떤 여자분이 있고, 어, 항아리에서 이렇게 뭐가 이렇게 뭐를 쏟고 있어요, 여자분이. 네, 약간 그런 건가? 지식에 이거를 막 쏟아 붓는다, 뭐 이런 건가? <laughs> 아, 이야기를 여기다 쏟아 부어라, 이런 뜻인가요? <laughs> 아, 언제 봐도 이 완전 고급진 이 문양, 제가 아주 아주 이 로고를 좋아합니다. 음, 여기 보시면은 필기체로 써 있어서 뭐라고 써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어, 일단 구십 그램인 것 같아요. 네, 무게는 구십 그램으로 되어 있고 역시 불어로 써 있습니다. 음, Made in Morocco? 어, 모로코에다가, 어, 모로코에서 만들었나 봐요. 구십육 페이지짜리고, 어, 사십팔 시트라고 돼 있어요. 네. 어허. 그리고 이 무늬가 있으면은 뭔가 그 환경오염인가? 그거를 좀 더는 좋은 종이로 만들었다. 이 무늬로 알고 있는데 이건 제가 따로 좀 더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무늬가 있는 게, 어, 뭔가 환경오염을 적게 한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. 얼핏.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, 음, 여기. 네, 여기도 아주 예쁘게 박혀 있습니다. 아주 아주 예쁩니다. 네, 약간 좀 눈이 부실라 그러죠? 저는 제가 약간 이런, 어, 형이상학적인 패턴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런데도 규칙적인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이 두 권을 놓고 보니까 저의 이 취향, 내가 좋아하는 또 처음으로 알게 되는 저의 이 취향에 대해서 또 알게 됩니다.
일단 마감은 약간 둥글게 둥근 모서리 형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안정감이 느껴지고요. 그리고 펼쳐봅니다. 음, 바느질은 실제본이라서 바느질은 이렇게 보시면 아주 잘 돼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여기 살짝 튀어나온 부분은 실제본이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뭐 전혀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오히려 뭔가 이 진짜 이 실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이 종이를 묶었던 게 막 상상이 되면서 아주 좋습니다. 여기도, 여기도 실제본 형태로 되어 있어서 요 마감 형태는 약간 복불복인 것 같아요. 어떤 거는 좀 심하게 튀어나와 있고 어떤 부분은 또 안 그렇고 좀 약간 매, 매끈하게 되어 있고요. 음. 그리고 노트 색상은 어, 일단 전반적으로 좀 아이보리빛을 띈다고 보시면 돼요. 아이보리빛을 띄는데 제가 다른 다이어리랑 조금 비교를 해드리면은 네. 음, 요것은 굉장히 새하얗고 얘는 조금 딱 봐도 누리끼리하지 않습니까? <laughs> 예, 클레르퐁텐은 여기 살짝 누리끼리한, 네, 요런 형태를 띠고 있다. 네. 근데 뭐 쌀도 어떨 때는 하얀 밥이 맛있고 어떨 때는 또 찹쌀밥이 맛있고 <laughs> 보리밥이 맛있듯이, 네. 요런 내지도 이 색상도 음, 좋습니다. 네, 굉장히 좋아요. 그리고 이 요 실, 요 간격, 예, 항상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줄 간격도 넓은 편이에요. 그래서 뭐 저는 간격에 상관없이, 어, 글 쓰는 데 전혀 문제가 없고, 네. 오히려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좀, 음, 넓네요. 네, 생각했던 것보다 넓어요. 그리고 여기도 똑같아요. 어차피 내지는 다 똑같은 걸로 샀기 때문에, 음, 라인으로 샀는데, 저는 그 클레르 퐁텐에 나오는 그 코넬? 코넬 형태로 된 그 내지가 있거든요. 그걸 한번 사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, 그게 좀 궁금해지네요. 네, 이건 그냥 라인이라서 그냥 평범해요. 굉장히 평범하지만은 어쨌든 클레르 퐁텐이 갖고 있는 그 이미지, 네, 이미지에 저는 오늘도 <laughs> 노트 두 권을 지르고 말았습니다. 어, 여기다 뭘 쓸지 정말 많이 기대가 되고, 음, 이천이십사 년도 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